5월 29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BIS 국제결제은행에서 CBDC 발행 민간 부분 협력 필요 주장. CBDC에 대한 부분을 BIS에서 직접적으로 끊임없이 언급을 하고 있죠. IMF, BIS, 전 세계 기득권들의 국제기구들이 주체적으로 앞장서서 나간다. 국제결제은행은 7개국 중앙은행이 참여해 진행한 CBDC 연구 보고서를 통해 CBDC 발행은 민간 부분 협력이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소매용 CBDC 발행과 운용에는 다양한 민간 부분 사업자 그리고 입법부의 적절한 협력이 필요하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도매용, 소매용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이제 각 국가별 제도에 대한 수용과 함께 니들이 우리가 만들어 놨으니까 이제 요거 적용하길 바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CBDC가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법정화폐를 유통하는 작업이지만 국가 내 결제 시스템과의 연계가 필수적이다. 제가 언급을 드렸죠? 대한민국의 카카오페이와 네이버페이, 일본의 라인페이, 중국의 위챗페이와 알리페이, 미국의 애플, 구글, 기타 등등의 페이망이 전세계 결제망이 연결된다. 인도에는 대표적으로 페이티엠이 연결되겠죠. 그 시스템에 이미 소매용 CBDC와 스테이블 코인, 각종 토큰과 코인들, 그리고 국경 간 결제의 도매용 CBDC 결제망이 연결되는 작업에 대한 시스템을 BIS, 중앙은행의 중앙은행이라고 하죠. 기득권의 최정점에 있는 이들이 앞장서서 진행해 나가고 있다. CBDC가 가진 특성상 CBDC에 관한 법적 권한은 국내 법에 속하는 만큼 CBDC에 대한 입법부의 이해와 협력이 반드시 수반돼야 한다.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코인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는 거죠. CBDC가 법정 통화를 대체한다는 점에서 화폐에 관한 새로운 법률과 CBDC가 수반하는 프라이버시 문제에 대응할 법적인 프레임워크가 필요하다. 정리하면 뭐죠? 다 만들었다. 이제 갖다 써라. 니네 법에 맞게끔 수정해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은 하나로 연결된다는 것을 의미하죠. 대부분의 중앙은행들이 CBDC를 발행할 충분한 기술을 갖추더라도 CBDC의 보급은 결국 대중 채택의 문제라는 점을 지적, 많은 대중들의 참여가 반드시 수반돼야 한다는 것이 BIS는 설명했다. CBDC의 보급은 CBDC 채택이 특정 수준에 도달할 경우 달성되는 명제로 이를 위해서는 도매와 소매용 CBDC를 적절히 사용할 수 있는 결제 시스템 구축이 필요하다. CBDC의 효율성 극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화폐로서의 확장성, 소액 결제 처리의 용이성을 고루 갖춰야 한다. BIS의 CBDC 보고서에는 소매용 CBDC에 관해 BIS가 발표한 5번째 연구 보고서로 유럽연합, 일본, 스웨덴, 스위스, 영국, 미국, 영국 중앙은행이 참여했다.
전 세계 IMF 통화 바스켓에 있는 다 들어가 있는 기득권이 참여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3년 전에 BIS에서 발행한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기본 원칙 및 핵심 기능. 여기에 캐나다, 유럽 중앙은행 ECB, 일본은행, 스웨덴 중앙은행, 스위스, 영국, Fed, 미국 중앙은행, 그리고 국제결제은행이 참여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달러 인덱스 그리고 IMF 통화 바스켓에 포함되어 있는 국가가 다 참여가 되어 있다는 거죠. BIS 주도 아래. 여기가 뭐죠? 돈의 가치를 부여하는 곳입니다. 은행의 자기 자본 비율을 통제하는 것이죠. 바젤 1, 2, 3 대차 대조표, 현 재무상태표에 있어서 여기 자산, 여기 자본, 부채로 되어 있죠. 여기 자산에 바로 고정자산과 유동자산, 여기에 단기 유동자산과 기타 가치를 부여하는 바로 BIS에서 이 보고서를 작성한다. 그리고 CBDC를 직접적으로 전 세계에 공표하고 있다. 이제 사용할 준비를 해라. 법을 만들어 놓고 체계를 만들어 놓고 개인정보 보호와 함께 익명성과 함께 통제되는 시스템, 이거 다 만들었냐? 빨리 만들어서 제 대중들에게 보급해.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게 2020년도예요. 더불어 2022년도입니다. 미래의 화폐 시스템. 자, 그러면서 CBDC에 대한 이야기를 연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기준은 BIS에 대한 연례 경제보고서 2022 자료입니다. CBDC에 대해서 끊임없이 현재 방법과 본질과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온오프 라인에서 다 작동을 해야 되고요. 도매와 소매 결제 라인과 함께 결제망과 연결되는 그 시스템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도매 및 소매 수준의 구성 요소가 포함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새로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매 수준에서 CBDC는 새로운 기능을 제공하고 중앙은행 준비금의 전통적인 매출을 넘어서는 금융 중간재 간의 거래를 가능하게 합니다. DLT, 분산원장을 사용하여 거래되는 도매 시스템은 도매 CBDC는 프로그래밍 가능성과 정산을 제공하여 설정된 조건이 충족되면 거래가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지만 XRP 사설 원장, 이 부분을 통해서 전세계 CBDC 망은 연결됩니다. 그 브릿지 자산으로서 XRP가 사용된다. 자, 그리고 BIS Innovation Hub에서 영란은행이죠. Bank of England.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영란은행과 디지털 펀드와 BIS와 함께 CBDC에 대한 부분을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를 정리하면 뭘까요? 이미 설계는 끝이 났고 이제 우리 곁으로 곧 다가옵니다. 다가오게 되면 가격은 어디에 가 있을까요? 제가 어제 언급을 드렸죠? CBDC 세상이 오게 되면 XRP의 가격은 어디에 가 있을까요?
다시 한번 언급드립니다. 4년 이상을 고생을 해도 단 2달이면 게임이 끝이 납니다. 이 마라톤을 완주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문명의 심장이기 때문에. BIS에서 오늘 나왔던 그 자료의 원문입니다. 2023년 5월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코인입니다. 지속적인 정책 관점에 캐나다, 유럽중앙은행, 일본, 스웨덴, 스위스, 잉글랜드, 미국 중앙은행, 국제결제은행 이들이 만들어내는 다음 에너지의 파동을 기존 두꺼비집을 부셔버리고 새로운 두꺼비집으로 이동합니다. 이 시스템을 설계를 만들어 놓고 타 국가들에게 이제 만들었으니까 사용하라는 관점이죠. 자, 그래서 CBDC 작업 개발에는 민간 부분 및 입법자를 포함한 광범위한 이해관계자와 신중한 고려와 참여가 필요합니다. 만들었으니까 각 국가별로 해서 민간 업체들에게 다 공표하고 법 만들어서 사용에 어긋나지 않게 현재 잘 써라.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리플과 SEC에 대한 소송, 증권과 상품에 대한 명확성이 나와야 되겠죠. 이와 관련해서, 즉 이야기와 게임은 끝이 났다. XRP의 가치를 인정하고 확신하는 사람들은 이 미래를 완주할 수가 있겠죠. 결국 미국 금리 인상 끝이 난다. 4분기는 원달러 환율이 1200원대로, 즉 원화 강세, 달러 약세, 그리고 결국은 미국의 금리 인상은 끝이 난다. 자, PCE 물가로 계속 흔들고 있죠 또. 그러나 부채 한도 협상이 끝이 나게 되면서 이것 또한 마감이 됩니다. 즉 계속해서 이제 에너지가 응축되면서 폭등 장세가 눈앞으로 계속 오고 있습니다. 원화 강세라는 건 위험자산의 강세, 연준의 가파른 엄청난 물가 폭등을 명분으로 한 금리 인상에 대한 중단, 기대감이 형성되면서 현재 쩐주들이, 세력들이 들어와 있죠. 가격을 급등시킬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개인들이 달려들겠죠. 이때는 2024년도 퍼펙트 스톰과 함께 다가오는 시스템 리스크에 대한 부분, 상고의 과정을 거쳐나가면서 새로운 두꺼비집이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자, 이 과정에서 보시겠고요. 중요한 건 금리 인상은 끝이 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6월 중단 발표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더불어 우크라이나 합의 소식이 나와야 되겠죠. 미국 부채 한도 협상 잠정하기에 시장 안도, 비트코인 27,000달러 선 회복 중이다. 자, 중요한 거는 가상자산이 안정세를 들어갔죠. 이거 가지고 흔들어 제낀 거예요. 거듭 언급드렸죠. 얘는 지나가는 부분이다. 미국 금리 인상도 끝이 난다. 중단 발표가 나온다. 마지막으로 우크라이나 합의 소식까지 나오고 여기에 리플과 SEC에 대한 소송에 대한 명확성, 비트코인 현물 ETF까지 터지게 된다면 과연 가상자산에 대한 가격은 어디까지 갈까요? 더불어 얼마나 폭등 장세가 예측이 될까요? 이제 탐욕의 시간이 저는 개인적으로 다가오고 있다 생각을 합니다. 중국이 열리고 있죠? 중국 웹 3.0 백서 공개 커지는 개방 기대감. 자, 중국이 닫아버리게 되면서 폭락 장세가 또 연이어서 왔었죠. 그쵸? 미국의 엄청난 자이언트 스텝과 더불어서. 자, 이제 중국이 먼저 열어 제끼고 있습니다. 계속 열어 제끼면서 이제 리바이벌 되고 있다. 코로나가 끝이 났다. 상하이 봉쇄가 해제가 됐고 글로벌 공급망이 재개가 되었다. 이것들이 다 따로 노는 게 아닙니다. 그들 간의 동의와 합의 안에 시뮬레이션처럼 맞물려가는 작동 원리입니다. 가상자산 증권성 당국 구체적 기준 제시해야 한다. 정책과 규제에 있어서 한국금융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불공정거래 규제 국제공조체계가 필요하다. 이거 뭐 말하는 거죠? 가상자산에 대한 증권성, 바로 리플과 SEC에 대한 소송, 명확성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EU, 세계 최초의 코인 법안이 나왔죠. 중국도 홍콩과 싱가포르를 내세워서 앞장서서 나가고 있죠. 그리고 중국이 열어 제끼고 있습니다. 한국도 따라가겠죠. 그 끝에는 리플과 SEC의 소송이 있다. 가상자산 암호화폐 이용자 보호 입법화가 추진되고 있는 가운데 가상자산의 증권성에 대한 당국의 구체적인 기준 제시와 불공정 거래 규제를 위한 국제적 공조체계 구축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왔다. 이것 또한 결국 시간차를 두고 그들이 만들어 놓고 도입 시기를 저울질하고 있을 겁니다. 그들의 설정 아래. 이정두 한국금융연구원 전문위원은 보고서에서 증권 규제가 적용되는 가상자산의 범위와 국제적 속성을 가진 가상자산의 불공정 거래 규제를 어떻게 집행할 것인지에 대해 향후 2단계 입법 과정에서 중점을 두고 논의할 필요가 있다. 이거는 전 세계 국제 기준을 두고 대한민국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수정해서 대한민국에 맞게끔 설정해서 사용해서 쓰겠죠. 국회 정무위원회는 11일 불공정 거래 규제에 초점을 맞춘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안을 의결했다. 발행 규제와 산업 육성 등의 부분은 추후 2단계 입법에 반영하기로 했다. 가상자산의 증권성 여부에 대한 판단은 입법 이전이라도 사법당국과 감독당국이 적극적 해석을 통해 대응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우리나라도 대한민국도 증권성이 있는 가상자산에 증권 규제를 적용한다는 원칙을 선언하고 있지만 구체적으로 증권성 있는 가상자산의 기준에 대해서는 계속 검토만 하고 있는 상황이다. 왜일까요? 밑에 나오고 있죠? 현재 테라루나의 금융투자 상품성 여부와 자본시장법 적용 여부에 대한 사법당국의 검토가 진행 중이다. 리플과 SEC 소송이 명확성이 나와야 됩니다. 밑에 나오고 있죠? 미국에서는 SEC가 기존 가상자산에 대해 증권법 위반 조치를 취한 사례가 올해만 12건, 12건에 달한다. 유럽은 이미 12개월 이내에 가상자산이 금융상품으로 간주되는 기준과 조건을 명시하는 규제 실무 표준안을 유럽 증권시장 감독청이 마련하도록 요구했다. 자, 감이 오시죠? 곧 합의에 대한 또는 방향에 대한 그런 부분에 대한 소송에 대한 명확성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당국은 문제없대지만 제2금융권 연체율 어쩌나. 제2금융권에서 제1금융권까지 파동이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지진이 나고 땅이 진동하게 되고 부서지는 세상이 앞으로 3년에서 5년 동안 일어나게 됩니다. 왜? 기존 집을 부셔버리고 새 집으로 이사하고 있으니까. 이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문질 해보시길 바랍니다.